일터소명 묵상 사도행전. 아, 벨릭스여, 돈과 성공을 추구하느라. 성경은 예수님과 바울 당시 고위 관리나 지도자들의 복음 낙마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결정했던 빌라도 총독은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예수님께 질문하며 관심을 보였습니다. 아내의 말을 듣고 예수님 처형 결정을 주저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지위와 입지 때문에 고민하며 미적거리다가 예수님의 처형을 결정했습니다. 아, 빌라도여. 벨릭스의 후임 총독 베스도와 함께 바울의 로마행을 결정한 아그립바 왕도 있었습니다. 바울의 말을 듣고 놀란 듯 소리칩니다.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예, 맞았습니다. 바울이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받아들일 그 기회를 결국 아그립바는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 아그립바여. 그러면 벨릭스 총독이 복음의 길에서 멀어지고 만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말씀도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주후 오십이 년에 글라우디오 황제가 유대 총독으로 임명해서 육십 년까지 재임한 벨릭스는 노예 출신이었습니다. 하지만 황제가 신임한 그의 형 팔라스의 덕을 많이 봤습니다. 역사가 요세푸스가 남긴 기록을 보면 벨릭스는 자기의 비위를 거스르는 사람을 제거하기 위해 암살자까지 동원했습니다. 총독의 지위를 이용해 뇌물과 여자를 탐했습니다. 그의 부정부패에 대한 기록이 여러 곳에 남아 있습니다. 뇌물을 바라고 바울을 오래 구류했습니다. 세 명의 왕실 출신 아내들을 차례로 뒀습니다. 드루실라는 예수님 탄생하실 때 유대의 분봉왕이었던 대헤롯의 손자 헤롯 아그립바 일 세의 막내딸이었습니다. 드루실라는 본래 시리아의 작은 왕국의 왕과 결혼했으나 벨릭스가 드루실라에게 반해 남편과 이혼하고 벨릭스의 세 번째 부인이 되었습니다. 바울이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해 강론했다는 내용이 매우 적절한 설교였습니다. 벨릭스는 결국 유대인들의 폭동을 무력으로 진압하고 탐욕과 폭정을 일삼다가 유대 지도자들이 황제에게 진정하여 로마로 소환당합니다. 임기를 끝내고 떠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사도 바울을 석방하지 않았다는 상황이 이해됩니다.
그런데 벨릭스의 형 팔라스가 여전히 글라우디오 황제 이후에 네로 황제 때도 힘을 가져서 극형을 면했습니다. 베수비오로 추방되었다가 화산의 폭발로 흘러내린 용암 아래에 아들과 함께 매몰되어 최후를 마치고 말았습니다. 벨릭스 총독이 복음의 관문 앞에서 낙마한 패착의 원인을 우리는 수긍할 수 있습니다. 복음에 전적으로 마음을 열지 못한 벨릭스는 돈을 바랐고 또한 지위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이 년 동안이나 바울을 구류해 두고 후임자가 올 때까지 미적거렸습니다. 그 이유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함이었습니다. 기독교의 복음 전하는 일을 유대인들이 싫어하니 바울을 풀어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자기 입지를 위해서 벨릭스는 복음의 마음을 열지 못했습니다. 돈과 성공을 추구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사람들이 복음의 마음을 열지 못하는 설득력 있는 이유를 사도행전 기자 누가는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돈과 성공을 추구하느라 마음을 빼앗기고 인생을 실패한 사람 벨릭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기는 했으나 결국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이 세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장차 올 세상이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구원하시는 하나님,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돈이나 성공이 아니라 바로 믿음임을 깨닫게 해 주소서. 이 믿음의 중요성을 함께 일하는 동료들에게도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